오늘 다 회의하면서 또 어디로 갈지 생각도 해보고. 먼저 새로 두 분 오셨으니까 인사 소개하고 간단하게 또 저녁 단톡방에 초대. 성우.
예. 안녕하세요. 저는 24살 김성우라고 합니다.
여기 어디라고?
월곡산림욕장. 산림욕이란 통풍과 노출이 잘 되는 간편한 옷차림으로 숲속을 거닐면서 맑은 공기와 함께 피톤치드를 마시고 피부를 접촉시켜 심신의 활력을 되찾고 건강을 새롭게 하는 자연 건강법입니다.
음,
여기가 산림욕장이에요. 월곡산림욕장.
음. 와, 진짜, 저 꽃무릇 봐.
오,
꽃무릇 맞네, 진짜로.
음,
이게 저만을 쳤을 때는 이렇게 많이 저기 긴 것 같아요.
올라오는
저 위로 올라가면 되게 많아요.
이쁘다.
더 위로도 가볼까요? 그쵸? 괜찮죠?
오, 좋다.
어, 너무 이쁘다.
우리 동네에서 근데 좀 멀어.
음.
<laughs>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음.
진짜 좋네.
안 덥잖아요. 서울에서는 덥잖아.
오, 그러니까, 여기, 아, 난 더울 줄 알았어.
여기 너무 좋죠?
여기 산림욕장이 안 덥고 좋구나.
그쵸? 제가 좋은 데 좀 많이.
도랑치고 가재도 잡아?
여기 물 깨끗해서 가도 살아요.
여기 엄청 이쁜데 여기 좀 찍어주지.
아까 저기.
진짜 이쁠 거야.
진짜.
이것도 찍어주고요. 이쁘잖아.
오, 진짜 좋은데.
아니 근데 저거 뭐지? 모로모로 길이래 플로어 뭐 하면서 회원 등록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원래 여기 일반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저기 그 보면 이렇게 건너서 저쪽으로 가는 산악 자전거 코스거든요.
음.
다리가 여기여가지고 사람 다니는 길이 아닌데.
아. 그래서 저기 등산객 출입 금지해놨다.
아, 그렇구나.
위험은
가세요.
어반 언니도 하나, 둘, 셋.
봐, 그치? 물 롤러코스터다.
조심해야 돼.
여기도 이렇게 살짝 틀어졌잖아, 경사가.
야, 살짝, 야, 자전거 탈 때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laughs>
여기는 여기도 좀 덜하고.
이야, 이거 뭐 몇 년 지나면 더 많이 퍼지겠다.
근데 예뻐요. 우리 마을에 꽃이 예뻐요.
이렇게 올려서 찍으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오.
그러니까 올려서 찍은 게 되게 이쁘네.
응.
불난 것 같았고.
응.
해가 떨어져서.
꽃단풍이라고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단풍이, 빨간 단풍이 왕관처럼 땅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불이 일어나는 거야.
내가 찍어줄게요. 내려가세요.
오늘 어때요?
오늘 꽃무릇 작년에 제대로 구경을 못했는데 오늘 눈에 가득 담아가지고 가요.
몇 해 동안 본 꽃무릇 중에 오늘이 가장 아름다운 꽃무릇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상원사 계곡이에요.
월곡산림욕장.
우리는 고창 큐.
고창 큐!
근데 저 배롱나무 정말 이뻤겠다.
그러니까 저 배롱나무 한번 찍으러 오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문화될 거예요, 저기가.
응.